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시편 백팔 편에서 백십 편에서는 마음을 굳게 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생이 흔들릴 때 필요한 것은 환경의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굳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에 닿고 그 진실은 궁창에 미치십니다. 즉 무한합니다. 다윗은 또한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원수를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시도록 맡긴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으라 하셨도다. 믿음은 현재의 현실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과 메시아의 승리를 바라보는 눈을 가질 때 더욱 견고해집니다. 시편 백십일 편에서 백십사 편에서는 하나님의 크신 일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존귀하고 영화로우며 그 언약은 영원히 굳게 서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생은 고난으로 가득합니다. 눈물이 식물이 되고 영혼은 사망의 줄에 얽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셔서 부르짖는 자를 건지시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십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은 바다가 보고 도망하게 하시고 요단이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바위에서 샘물을 내신 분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고난 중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소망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과 백십육 편은 반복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라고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세상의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그를 사랑하리로다라고 고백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서원으로, 순종으로, 예배의 제사로 드러나야 합니다. 받은 은혜가 크기에 우리 삶 전체가 감사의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